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플렉스몰 화장품 냉장고는 차량과 가정에서 사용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저소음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 4위입니다. Fowod 화장품 냉장고는 스타일리시한 LED 미러 디자인으로 분홍색이 매력적입니다. 6L 용량으로 화장품 보관에 딱 좋습니다. 3위입니다. 애니게이트 미니 냉온장고는 5L 용량으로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실용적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컴스 LED 거울 미니 화장품 냉온장고는 10L 용량으로 화이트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레비오사 멀티 미니 냉장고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고전적인 레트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화장품 보관에 적합합니다.